느낌이 드네요.
근데 김태풍은요, 그 웃기는 얘기가, 재미나는 얘기가 이제 사월과 오월로 한 거예요.
<laughs> 예.
자기 깐에는 어, 이름이 괜찮은 것 같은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집에 외삼촌이 놀러, 놀러 오셨대요.
예, 예.
김태풍이 원래 그 영창 피아노 집이거든요.
예.
영창 피아노집 아들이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예.
부잣집 아들 둘이.
어.
그래서 이제 어떻든 이제 그렇게 오- 오셨길래 너 뭐 하고 지내냐? 그래서 어, 우리 사월과 오월이랑 듀엣으로 해가지고 뭐 그랬다.
노래한다고.
예. 그 사월과 오월이 뭐야? 그러니까 이름을 그렇게 줬어요. 그러니까 뭐 무슨 뭐 기생 이름이냐? 오월.
<laughs> 오월이 사월이.
오월이, 사월이, 오월이.
<laughs> 끽소리 못하고 그랬다고.
예.
<laughs> 야, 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네요.
아, 옛날에 참 그런 기생 이름이 있었네요.
그럼요.
오월이, 사월이.
사월아 막 이러잖아요.
네. 아유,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저희 노래 틀면 저작권료 나가나요?
일단 사월과 오월에
<laughs>
나가죠.
그러나요? 어, 그럼 조금 나가도 나가는 건 나가는 거죠.
조금 나가니까.
입만 띄어도. 일단 한 곡 먼저 예 들어볼까요?
좀 주시죠. 예.
예, 이게 장미.
장미. 예.
작사 작곡도 다
아니에요. 어, 작사는 김미선 씨라고 있어요.
작사는 딴 사람이. 아, 노랫말도 예뻐요.
노랫말 참 좋아요. 장미를 닮았네.
여자들 이러면 되게 좋아하죠. 예. 장미꽃 같아.
에이, 그 여자를 앞에 두고서 이걸 노래를 부르면 어떤 여자가 안 좋아하겠습니까?
그렇죠. 예. <laughs> 아, 또 있죠.
예.
또 있어요? 뭐 있어요?
예, 또 노래 한 곡 들어줘야죠. 이거 나온 김에
아,
너와 맹세한
네. 화. 예.
화.
예.
이거 제목을 몰라서 야, 너와 맹세한 그거 있잖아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정말 신나요, 이 노래는. 신나면서
예.
이것도 역시 작사는 다 하셨어요.
이건 작사, 작곡 다 했어요. 네.
예, 어, 무슨 사연이 있으셨나 봐요.
노래도 불렀고.
이게 사연이 있어야.
화라는 여자가 있나 봐.
예. 다행스럽게 아직도 이제 저하고 같이 있어요.
아, 부인이 화예요.
예, 예.
어, 진짜 다행스럽네요.
<laughs>
아니, 그래갖고 이 이름이 화자 들어가는 이름을 가진 끝에 이름이
예.
예.
굉장히 좋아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바다의 여인.
여인, 네.
바닷가에서 우연히 만난 사람 그거죠.
네.
이 바닷가에
이게 중간에 제가 그 여자하고 좀 헤어질 뻔했어요.
예. 아.
그래가지고 바닷가를 갔다가 거기서 만난 여자 때문에 이거 만들어졌으니까.
아하.
원래 바닷가가 강릉, 강릉 바닷가예요.
강에서 강가에서
예. 아니, 강릉 강원도.
강원도 가서.
예.
해변을 단둘이 걸으며.
아니 지금 이제 여름철이라 지금도 바닷가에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해서 만난 그 선남 선녀들이 이렇게 거기서 처음 맞아서 인연이 생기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야.
나는 근데 그거를 그렇게 반대하는 사람이에요, 사실.
예, 참.
<laughs>
바닷가에서 왜 인연을 맺고 그래? 이런 노래가 있어갖고 이게 문제가 있다 이러고 생각하는데.
아유. 근데 지금 이렇게 노래를 들으면 다 추억들이 이렇게 담겨져 있는 노래들이잖아요.
네. 저도 이렇게, 이렇게 들으면은 뭐 이 노래 자주 저도 이제 듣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이런 기회를 통해서 들으면 옛날 생각이 쫙 나는데, 저는 그때 참 이 노래들 이렇게 화, 바다의 여인, 그때 또 옛사랑이라는 노래가 있었는데 아주, 어, 좀 사랑해 주셨던 곡이, 저희들이 방송을 심야 방송 그때 이제 뭐 많았었잖아요.
예. 예. 음. 예, 그렇죠.
밤을 잊은 그대에게, 영시의 다이얼, 예.
별이 빛나는 밤에 영시의 다이얼.
그러니까 이장희 씨가 디제이 보고,
예.
네.
저쪽은 임문일 씨, 이쪽은 이종환 씨, 일주일에 이제 뭐 두세 번은 이제 거기 빙빙빙빙 돌면서 출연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렇죠. 네. 밤의 디스크쇼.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 노래가 저희도 모르게 확 유명해져 가지고 한 번은 대천으로 공개 방송을 하러 갔는데 온 바닷가가 이 노래를 부르는데 저 진짜
음. 네.
합창을 하죠.
감동.
그렇죠. 예.
합창을 하죠.
예, 그때는 예, 와 정말 저도 놀랐어요.
눈물 나지 않으세요? 막 감동적이어서. 그죠?
그, 그때는 텐트 치고 그러고서 막 기타가 이제 붐이 일을 때니까 그 기-, 통기타에
음. 그쵸.
통기타 큰일 났죠, 이게.
<laughs> 하나씩은 있어요.
아이, 그냥 이거, 그냥.
이거 들고, 그러니까 그때 기차간에서 이걸 하도 기차에서 하니까 시끄러우니까 청량리역에서 기타를 뺏은 거예요.
뺏었어요?
그 기타가 산이에요, 뺏어놓은 게.
오,
그러니까 돌아오면 이제 돌아올 때 주는 거예요.
맡겨놓은 거구나. 준다. 아, 저는 그, 그거, 그거 없었는데 그런
야.
그러니까 이제
거.
아.
기차 떠날 때 거기서 다 경찰서에서 다
네.
어, 그 정도였군요.
경찰에서 접수하고 끝나고 니네가 놀러 갔다 올 때 청량리 경찰서에서 찾아가라.
음, 갖고 가라.
네.
이러면 이제 거기서 저희 이제 가다 가면 강촌이나 그때 뭐 청평 뭐 이렇게 그 경춘선 타고 가잖아요.
네.
그 이걸 다 뺏겨. 처음에는 하겠어요.
근데 뭐 기타니 정신이 없으니까 사방에서 악을 뜨니까요.
그쵸. 예.
옛날에 참 특별한 문화가 있던 시절이죠.
예. 근데 그때가 그리우실 것 같아요, 사실은.
예.
지금.
그리워요. 예, 참 그리워요.
예.
예, 그립고 또 이 화라는 노래는 사실 그 노래를 그때 당시에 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환경이 열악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뭐 수입도 별로 없고 뭐 이런 상태 아니에요.
예. 예.
어, 그런데 어우, 나중에 이 화라는 노래 부르기가 너무너무 싫은 거예요. 왜 그러면 하루에 한 열대 번을 부르니까.
예.
예, 그러니까 막 기계처럼 부를, 부르고 있다는 게, 예, 그게 싫더라고요.
느낌도 없이 그냥. 예.
이렇게 한 번을 부르더라도 감정에 좀 푹 빠져서 부르고 싶은데 그렇게 못하니까.
예. 음.
그때는 막 아침서부터 이렇게 방송을 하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저녁에 이제 명동에 밤업소를 이 호프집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쵸.
거기 나가셨죠?
그 통기타 치고, 예.
모비스 캐빈 이런데.
오비스 캐빈, 예, 오비스 캐빈, 로즈 가든, 뭐
<laughs> 그렇죠.
네네, 로즈가든.
예.
르네상스 뭐 이런 몇 개가 있었어요.
예.
거기를 네다섯 군데를 돌았거든요. 그러니까 돈은 굉장히 대학생 시절에 굉장히 많이 벌었죠.
예. 엄청히 벌지만 예.
그렇지만 막 그런 회의가 느껴지는 거예요.
입에서 단내 나죠.
예, 굉장히 피곤했고.
예. 근데
아니, 처음에 음악을 어떻게 하게 시작을 하시게 됐어요? 고등학교 때부터 기타를 치신 거예요?
아, 그렇죠. 고등학교 때부터 쳤는데 음악을 저 시작을 하게 된 거는 이제
네.
음악을 원래 좋아했어요?
그 이런 말씀을 하면서 이렇게 좀, 어, 그 제가 이렇게 사람들을 칭찬해 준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그 어릴 때. 네.
네.
예, 그런 게 같이 엮어지는데 사실 우리 이모님 때문에, 예, 작은 이모님 때문에 그렇게 된 게 제가 어렸을 때 이름이 아명이 항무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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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항무야 너 일로 와. 그럼 이제 그때가 이제 뭐 다섯 살 여섯 살 이럴 때 되면 그럼 네가 와서 노래 하나 하면은 내가 아이스케이크 값 백 원 주지 이런 식이에요.
네. 어, 예.
어, 그때 무슨 뭐 용돈을 받습니까 뭐 하니까 그러니까 이모님이 와서 그걸 주면은 아이스케이크를 사 먹을 수 있으니까 그 노래를 부르기 시작한 거예요.
예, 예. 어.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자꾸 부르니까 늘 거 아니에요?
예, 예.
나도 모르게. 그러다가 제가 이제 없어졌는데 서두마, 서대문 초등학교라는 데에서, 아니 남산 초등학교에서 서대문으로 전학을 갔는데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전학을 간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이 풀장을 어떻게 개조해가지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나무만 해가지고 이런 교실이었는데 그러니까 에코가 저절로 쫙 되는 데였는데,
예. 예.
집안이
예,
<laughs>
교실이
교실이 <laughs> 집안이 아니
예, 예. 예.
<laughs> 정말 정 풀장을 개조해서 교실을 만들었으니까.
예,
네.
이야, 울림 자체죠.
예. 그런데 여자 선생님이 너 이제 전학 왔으니까 노래를 하나 불러야 돼.
음.
그러니까 노래를 좋아하셨나 봐요.
오. 예, 예.
그래서 어 나는 이제 이모님 앞에서 많이 불러봤으니까 어 뭐 네, 자신 있게.
음. 자신 있게.
신고식을 한 거군요.
예.
예, 그래서 그 노래가 물론 동요인데 바다에서 주워온 소라 껍질을 귀에다 가만히 대어 보면은 이런 거예요.
예. 예.
들려요 들려요 물새 소리가, 들려요 들려요 물결 소리가.
예. 예.
근데 그 동요가 이상하게 여기서 없어졌어요.
네네네네.
그러면 댄스 음악만 아이들이 <laughs> 불러서
옛날에 들어본 것 같아요.
예, 예.
그런지.
애들이 동요를 안 부르잖아요.
예, 그런데 선생님이 쭉 하고 우시는 거예요.
그 노래를 부르는데요.
예. 그래서 나는 속으로 야, 내가 노래를 굉장히 잘 부르구나.
정말 잘하나 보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뭐 소풍 때 나가면은 그냥 예, 내가 누구 노래 부를래?
어. 당연히 노래하는 거죠.
그럼 막 자신이 생겨가지고
예, 예, 예.
아,
그래서 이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있잖아요. 이게 집에서 노래 잘한다고 해서 한다 그래도 그 시대에는 어머니 저 가수 같겠다 그러면 야, 딴 따라 이게 어디 집안을 망쳐먹으려고 기껏 옛날엔 되게 많이 그랬어요.
직업으로 하겠다. 어, 그런 것 좀 있죠.
그럼요, 저는 뭐 집에서 굉장히 많이 반대했죠. 또 제가 장남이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죠? 예.
그 저는 지금 돌아가신 어머님께 그런 이유로 굉장히 그 죄송한 마음도 굉장히 많아요.
예. 어, 반대가 심하셨군요.
네, 네, 네.
예.
굉장히
사업을 하셨잖아요, 아버님께서.
네, 그때도
그러니까 이어서 하지 조용히 살지 왜 그런 걸 하냐고.
조용히가 아니라 당연히 장남이 아버지 가,
그렇죠. 그러니까 그-
예.
가업을 때는.
그때는 이게 뭐 밥 벌어 먹겠는가 이런 생각이 다 드시니까.
예, 예, 그렇죠. 예. 정한용 씨는
아니 근데 대학을 안 가셨어요?
저요?
네.
아, 대학은 물론 갔죠.
갔죠.
대학 가셔서 네.
근데 대학 가가지고 <laughs> 저는 재미나는 게 그 당시에는 이렇게 클래식과 이 대중가요 이런 선을 너무 이렇게 명확히 그어서 그래가지고 저는 원래는 막 고집을 부려서 뭐 이 다 말씀을 드릴 수 없는 그런 저만의 <laughs> 아주 그냥 <laughs> 대단한 그런 게 있었어요.
예. 예. 그렇죠. 음. 예.
그래가지고 이제 결국은 부모님을 꺾었어.
어.
그래가지고 저희 아버님은 아직도 네 고집은 아무, 아무도 못 말린다 이럴 정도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작곡가를 갔어요.
예.
작곡가를 들어가는데 그때 이제 뭐 쇼쇼쇼, 오비그랜드 쇼, 방송이 없던 때라 그런데 출연을 하면은 삽시간에 알려져.
예. 그렇죠.
예.
예.
그런데다 그때는 또 돈도 잘 벌어가지고 대학교에 대학 교수님도 안 타고 다니던 자가용을 쫙 타고 가고 그러니까 교수님도 얼마나
타고. 오. 예, 예,
아,
비우셨겠어요.
예.
그럼요.
그래서 하루는 부르시더니 너는 그렇게 티비에 나가고 그러는데 그때는 실용음악가가 아니잖아요.
예. 음. 예.
이제 클래식 쪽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너는 이단이다 그래가지고 퇴학 그러시는 거예요.
그쵸. 어.
아,
그래서 저는 연극영화과로 전학이 됐어요. 그때는 연극영화과는 <laughs> 작곡하는 것보다 더 나빴어, 인식이.
학교 안에서
예.
그쵸. 예.
제가
집에서는 참 골고루 한다 이랬겠군요. 저 작곡가 갈 때부터.
그래요. 그 우리 어머님이 저를 끌고 울고불고 하시면서 얘를 학교를 대학은 졸업해야 되는데 쫓아내면 어떡하느냐.
예. 예.
그 저는 뭐, 뭐 할 말이 있어야죠.
그쵸.
그 학과장님은 나가라, 나가달라.
예.
어머님이 사정사정이 무슨 방법이 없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예, 연극영화과나 가라.
음. 연극영화과로 가십시오.
<laughs> 근데
아, 누가 학과장님이 야비하다.
아니 근데 그때는
그 양반이 약 오른 거야. 자기가 클래식을 하는데 클래식 아니 아, 하는 친구가
예,
딴 거라니까.
대중가요 해가지고 돈을 무지 벌잖아. 자기가 자꾸 맨날 약 오르지.
예, 예, 예.
그걸 이쁘게 봐야 돼.
그런 점도 있지만은 그 당시는 미스 코리아가 그랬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미스 코리아 못 나가게 그랬잖아요.
허락이 안 됐던 시절이죠. 예.
예.
쉘 위 토크 오늘은 함저협의 백순진 이사장님 모시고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네. 어, 근데 어, 사월과 오월이 이제 잘 되면 옛날엔 기획사 같은 게 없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냥 전화 받아서 이렇게 하러 다니시고 그러셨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다가 기획사를 만드신 거예요? 아니면은 어디 이렇게 어떻게
기획사가
아, 저는 아까 이제 얘기했던 그 비틀스나 이런 쪽에 이상하게 이제 요새 말로 꽂혀가지고 그래서 타임지에 난 것도 보고 그러니까 야, 이게 어, 이게 스타를 만든다는 비즈니스라는 게 굉장한 거구나.
되셨어요? 예. 예, 예. 어. 어. 예, 예.
네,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때부터 그런 비즈니스를 할 생각을 해서 기획사다운 기획사를 사실 우리나라에서 처음 했을 거예요, 제가.
음.
아, 기획사를 만드셨구나.
아.
예.
아,
예.
그 당시
그럼 소속은 사월과 오월도 들어가 있는 건가요? 아니면 그때는 아,
그렇죠.
본인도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거죠.
예, 원래 사실 그 장미를 부르는 쪽은 제가 이렇게 화음만 조금 넣고 뭐 편곡이라든가 이 기획을 다 한 거지 제가 직접 부른 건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예.
장미는
그거는 프로젝트 팀이라고 따로 있어요.
아. 예, 예. 아.
그때 그 기획사 때, 예,
장미는 그러니까 그 기획사에서 만든 거군요.
아.
네, 네,
기획사 작품이군요.
그러면 거기 기획사를 이제 만드셔서 거기 사장님이 되신 거네요?
네. 거기 이제 그렇죠.
예.
거기서 어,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지만은 영주와 은주라고도 있었고 오정선 씨도 있었고 그게 이제 거기 출신이에요.
알아요. 예. 예, 예.
오정선 씨요.
아. 그러면
오정선 씨 노래들은 많이 만들어 주셨겠네.
그렇죠. 앨범을 두세 장인가 만들었죠.
아,
근데 오정선 씨는 제가 생각할 때, 아, 이분은 저처럼 이렇게 성대가 좀 약해.
이야. 음.
그래서 엠씨나 이런 쪽으로 진출하는 게 좋겠다. 그래가지고 성공이 돼서 큰 프로에
예. 예. 예.
아, 엠씨도 보고
예, 이렇게 엠씨를 보셨죠.
그랬었죠.
예.
예.
아니 그런데도 사업을 워낙 많이 하시는 게 제가 알고 있는 것만 얘기를 하면 아이스크림을 수입을 해서 돈을 왕창 버셨어요.
그러니깐요. 음. 음.
<laughs>
H 아이스크림이라고만 얘기해요.
아.
왜 가다 보면 마트에 무지 비싼 아이스크림 있잖아요.
알아요. 어, 어 우리 애들 아, 애 둘이서 두 개 잡으면 때리는 아이스크림이 그 아이스크림에 둘이 나눠 먹으라고.
그 그거 그걸 우리나라에다가 다 먹게 해주시고, 그럼 지금은
아, 그러시군요. 예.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니,
또 와인 또 와인 사업도.
와인도 하세요? 근데 뒷조사하고 다니세요?
와인 수입이요. 네.
아 저는 뭐 가끔 술 먹으면서 들어갖고 얘기를. 근데 오늘 보니까 여기 여기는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돈을 그러니까 돈을 무지 많이 버는데
<laughs>
아이,
저작료를 또 받는다 그러니까 흥분하죠.
저기 왜 남의 돈 세세요? 그냥 우리 벌고 있잖아요.
아이씨.
<laughs>
아이 많이 버시면서.
아니 근데 그런 그런 틈에
예.
네.
음.
그래도 또 이런 일을 하시고 또 좋은 일을 하시고 음악 사업을 하시고 이러니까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이 함저협은 이거는 이게 돈을 버는 건 아닙니다.
근데 예.
어차피 비영리
음.
그렇죠.
단체고, 그래서 어, 저는 이제 나름대로도 많이 각오를 하는 게, 아, 이렇게 이 함저협, 이제 주로 부르는 쪽은 이제 코스캡이라고 불러요.
예. 예. 네.
예, 영문으로 주로 부르는데, 왜냐하면 이제 글로벌적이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 코스캡을 잘 발전시켜서 우리나라 이 음악하는 후배들한테 좋은 반석을 좀 마련을 해주겠다.
예. 음. 예.
예, 그런 생각이에요.
음.
이게 아주 음악 그 산업에서는 이게 완전 아주 일종의 그 터밭이, 아주 논밭이에요.
예.
아주 기본적인 거게 설계가 되기 때문에.
예. 예.
예.
당연히 받아야 될 걸 받는 거기 때문에 그게 잘 정립이 돼 있으면 모두에게 혜택이 돌아가는
네.
또 우리나라의
네.
거잖아요.
재산이고 우리 민족의 재산이고 바로 우리의
예.
네.
예.
재산이고.
네. 그러니까 이제 사용자들, 일반 사용자, 이용자분들도 이게 잘 됨으로써, 예, 결국은 사용료도 좀 줄어들고, 예, 다 같이 이렇게 좋은 음악을 들으시게 되는 거죠.
예. 음. 그렇죠. 자, 같이 돌아가는 거죠. 예. 음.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지금 하시는 일이 되게 많아요.
예.
집은 언제 들어가세요?
아 들어가. 정말 착실하세요.
아니, 근데 그렇게 일하다 보면 가서 밥 먹고 그냥 씻고 자고 또 아침에 나오고 이것만 반복하시나 싶어서요.
이제 저희 그 처가 화 아니에요.
네. 예.
화가 그 화 노래를 할 때만 하더라도 굉장히 말렸어요.
예. 어.
예, 막 말리고 그러다가 저작권료가 나오니까 <laughs> 많이 후회해요.
<laughs>
<laughs> 더 많이 이렇게
더 하라 그럴걸.
노, 노래 좀 더 만들어봐. 안 그러세요 요새는? 네,
<laughs> 어.
요새야 이제 젊은 아이들이 젊은 어, 예, 작가들이 워낙 공부를 뭐 버클리 음대다 뭐 줄리아드다 이렇게 하니까 그 실력이 지금 사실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그쵸. 음. 다녀오고 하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어, 한쪽에서 이제 뭐 이렇게 폄하하는 말씀들도 많이 있죠. 막 댄스 음악으로 너무 그러지 않느냐 그러는데 사실 그건 이제 어떻게 보면 세계적인 추세고 일종의 이제 유행과 같은 그런 부분이라 그런 게 이제 한참 피크를 이루다가는 또 이제 옛날처럼 이렇게 통기타가 또 다시 오고
네. 예. 음. 예. 예. 예.
아,
요새 좀 그 세시봉 같은 쪽도 그렇고 그러듯이 어, 요새 이렇게 통기타를 이렇게 메고 다니는 분들이 거리에서 보면 참 많고 통기타의 동아리들도 많아서 같이들 연습하고 그러는데 저는 이제 언제나 이렇게 입이 마르고 닳도록 말씀드리는 게 통기타들 배우십시오.
돌아 돌아서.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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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렇게 좋은 악기가 어디 있습니까?
예.
연세 드시면은 이 저 여러 가지 뭐 이렇게 건망증 이런 것도 많이 그 좋아지고 예, 손가락을 계속 움직이고 그러는데 저는 어 저는 이게 혼자도도 저는 절대 안 외로 안 외로워요.
음. 예. 음.
그냥 기타만 있으면 안 외로워요.
그렇죠.
그렇게 하듯이 어, 굉장히 좋은 악기일 것 같아요.
예.
사실 다른 악기들은 갖고 다니기도 또 가격도 비싸고 그러잖아요.
무겁고. 예.
물론 이제 우쿨렐레 같은 것도 있고 뭐 그러는데 예, 예.
그렇지만 예, 이거는 노래도 할 수 있잖아요. 몸을 치면서.
통이 비어 있으니까 가볍고.
그렇죠. 예. 그러면 아이들은 지금 몇 살?
아, 아이는 전 남자아이 하나 있습니다. 사실 제가 너무나 동생한테 치여가지고 난 딱 하나 낳겠다 <laughs> 그래가지고
예. 아, 그러셨어요?
아니 그럼 형제 저 뭐야 그, 그 뭐야 장가 결혼했습니까?
아직 안 했습니다.
어, 장가에도 안
어.
예, 예.
갔어요 아직? 어.
이제 서른다섯 됐는데요.
왜? 예.
뭐 이렇게 대학 졸업하고 또 직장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요새 그렇게 아이들이 바빠가지고 예, 그러더라고요.
아니 동생분은 사위를 봤잖아요. 저 우리 백순진 그 이사장님 동생분 사위가 유명한 영화배우 박신양 씨.
<laughs> 이 가족끼리 방송하는 것 같아요.
응? 제가 아니 집안에 아, 박신양이 또 유명한 또 유명한 배우니까.
예.
근데
예. 이제 앞으로 함저협이 해야 할 일이 많잖아요.
네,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이제 정비가 됐겠죠.
네.
예, 제일 중점 두시는 건 역시 저작권 쪽.
네, 근데 물론 저희는 신탁어부니까 회원들을 대신해서 징수라는 말 쓰기가 좀 저는 싫은데 아직은 좋은 언어를 생각을 못했지만 하여튼 징수를 대신해서 그래서 이제 그걸 분배해드려야 되니까 그 자체가 아주 투명하고 예, 그리고 자기가 어떻게 해서 받게 된 것인지 언제 것을 받은 것인지 이런 걸 이제 명확하게 해주는 게 제가 할 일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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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는 한 가지 부탁을 더 드리고 싶은 게 사실은 그래서 저희들이 함께 좋아했던 노래들
네.
네.
물론 요즘도 새 노래가 많이 나옵니다만 또 그 노래도 또 좋아요. 젊은 친구들이 막 좋아하면 같이 저희도 따라서 좋아하지만 그래서 진짜 저희가 마음에 가는 그런 노래는 좀 아닌가 싶기도 하고, 저희가 정말
네. <laughs>
우리가 음,
그리, 그리웠던 그런 노래 같은 노래를 앞으로 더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그런 부탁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그러지 않아도 아마 나름 그 우리보다 선진국들에서 그런 현상이 생기는데 우리도 이제 굉장히 많이 실버 문화가 필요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오십, 육십 대들이 가수가 돼서 부르, 부르시고 그 노래가 옛날에 이렇게 패티김의 이별 이런 노래처럼 아주 전국을 강타하는 그런 히트곡이 나오고, 예, 그런 게 나오기를 바라고 곧 나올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럼요. 아니 난 보면 그 미국 노래 중에 만약에 그 수잔 잭스의 Evergreen이나 또는 우리가 쉬리에서 저 그 배경음악으로 썼던 Then I Dream이나 그게 거기서는 히트하지 않은 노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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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우리들한테는 참 너무나 좋은 노래라고요.
네. 너무나 좋은 노래죠.
그 우리가 특별히 좋아하는 그런 노래들이 있는데 그런 노래를 바로 만들어 주셨었는데 요즘에 안 만드시지 않나 싶어서 만들어 달라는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음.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어, 방송 보시는
작사 좀 써주세요.
아.
예, 작사, 작사 한번 해봐요.
그게 약해가지고 소리가.
<laughs> 어, 예. 어, 방송 보시는 분들한테 우리가 저작권에 대해서 좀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아, 그래서 꼭 우리가 필요한 거구나라고 아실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래서 방송 보시는 분들에게 저작권에 대해서 좀 하실 말씀 있으시면. 네.
네. 음악 저작권이라는 거는 일종의 이제 창작물이 되니까, 예, 그 창작물이라물을 보호해 줘야만 좋은 창작이 계속 나올 수 있겠죠. 창작물이 나왔는데 그게 그냥 무단 카피가 되거나 이런다면은 그걸로 이제 생계가 유지가 안 되고 그러면 잘 안 되듯이, 네.
아,
그래서 어, 이게 음악이다 그러면은 어, 이게 무슨 창작 이런 생각을 많이 안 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그것도 굉장히 좋은 창작이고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문화 콘텐츠로 큰 자리매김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뭐, 뭐 예를 들면 중국에서 드라마를 하는데 배경음악을 우리 작곡가 것을 쓴다든가, 네, 이런 거로 이제 우리가 외화벌이도 많이 되고 거기가 이제 한류 한류가 계속 나가지 않습니까?
쓴다.
그렇게 하듯이 그걸 창작으로 잘 받아주셔서 예, 그게 육성되도록 이렇게 많이 좀 도와주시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 그 외국에서는 이 사적 복제 보상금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공 유에스비, 공 테이프, 그게 이제 음악이 어차피 복사가 되니까 그런 거에 부과되는 일종의 그 공항세처럼 부과되는 게 있습니다.
음. 음.
즉 그런 게 우리나라가 빨리 되도록 좀 많이들 도와주시고 또는 그런 기금으로 개개인으로선 굉장히 작은 뭐 몇백 원, 몇천 원밖에 안 되는 기금인데 그게 많이 모이면 이제 엄청난 액수가 되는데 그런 걸로 이렇게 어렵게 이제 시작을 하는 그런 이제 뮤지션들, 작곡가들 이런 걸도 육성 자금이 되고 그런 그런 이제 시대가 되도록 그걸 뭐 저야 당연히 열심히 하겠지만 이렇게 어 구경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이렇게 도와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오늘 나와서 우리 추억을 꺼내주시고 좋은 얘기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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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잠깐 좀 젊을 때로 들어서 좀 흥분해갖고 엠씨로서 품위도 많이 잃고 여러분들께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laughs> 예, 저는 저작권료에 대해서 저희가 어떤 부분에서는 진짜 몰래 복제도 하고, 어, 아이들이 그냥 하는 거에 대해서 어른들이 그냥 해서 들어 이렇게 했었는데요. 그게 우리 문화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걸 아이들에게 먼저 어른으로 보여줘야 되는 게 아닌가. 그래야 좋은 문화를 아이들한테 그대로 선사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죠.
어, 우리 책임이라는 생각이 오늘 또 들었습니다. 많은 것들을 배우고 가는 시간이었는데요. 저희 다음 시간에 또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